옥황천조
옥황천조 일월성시 사부칠성 천황제서 정공불사 일월불사 사회로는 용신불사 여러 기자 전한불사 하우받고 동두칠성 남두칠성 서두칠성 북두칠성 한가운데 삼태육성 땅독대로 허공칠성 하우바다 제불제천 신의제서 해가 도다 일광제서 억만미르 발만제서 제암대서 가리도다
일월성시 사부칠성 전랑제서 정공불사 일월불사 사회로는 용신불사 여러 기자 전한불사 하오받고 동두칠성 남두칠성 서두칠성 북두칠성 한가운데 삼태육성 땅똑대로 어공칠성 아오바다 제불제처 제내제서 해가도다 일광제서 억만미류 발만제서 대함제서 다리도다 월광제서
월강제서 일강월강 양일광에 기치고와 다홍제서 녹수허시 신령님네 오늘 이곳에 하강하여 시화연풍에
일광월광 양일광에 예치고와 다홍제서 높수허시 신령님네 오늘 이곳에 하강하여 시와연풍에 독태미나.
그냥 쉬어.
거성하다. 어느 분이
아, 보존회 회장님 어디 계세요? 보존회 회장님 어디 계세요? 네네네네. 아, 저기 저 대추인데요. 우리나라 아들들 잘 되고 딸들 잘 되고 하라고 저 우리나라 전국 대표로 저 보존회 회장님이 지금 대추를. 지부장님은 어디 계신가요? 통영 지부장님. 네, 박수 좀 한번 주세요. 모든 자손들 같이 잘 되시라고요. 통영 지부장님 어디 계세요? 바쁘셔서. 네.
어디 계시?
그냥 거기다 넣고.
어허구자.
네.
전국불사 일월불산이시리.
그렇죠.
사해로는 용신불산이시리.
네.
삼불부처는 도사불사님만이시리.
네.
요달하게 삼신불사님만이시랴.
그렇죠.
여러 기자 전환불사님 하우 받으시고 오늘 여기 놉소하신 신령님네 이곳에 하강하시어서
그렇죠. 네.
네.
시와 연풍의 국태민 안정성으로 받으실 적에 이순신장군 당구 회장님 총무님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여기 통영지 부장님 이정성 드리려고 애만 있었으니 지부 식군으로서 전국에서 1등 지부 되게 도우시고 오늘 여기 오신 각성바지 기주 대주님네 그저 오늘 여기 다녀들 가서 안땅 안녕하고 자손 창성부귀 공명하게 도우시리.
아유, 그러시죠. 잘 받으세요. 네. 그렇죠. 아유, 그러면요. 애 많이 쓰셨죠. 네. 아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대추차 갖다 드려.
어허구자 동두칠성 아니시리 남두칠성 아니시리 서두칠성님 아니시리 북두칠성님 아니시랴 삼태육성은 사부칠성님 아니시리.
네. 저기 갖다 드리라고. 지부장님. 자. 네. 아유, 예.
오냐 오냐 오늘 내 칠성님 수위에서 이정성 높이 받으실 때 5천만 내 나라 그저 자손들 골골마다 그저 다 편안하게 다 도와주실 적에 그저 각성바지 가중에 그저 식솔들 모두 건강하게 도우시고 그저 가지마다 꽃이 피고 잎이 번성해서 그저 다 오복이 창성하고 만복이 구전해서 무량대복으로 점지하여 도와주시리.
네. 그렇죠. 예. 아유, 그렇죠. 그러면요, 높이 되게 도와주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그렇죠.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어허구자 재불제천은 삼불제 성님만이시리
네. 네, 신의 소금 불제석 합의 받으시고요.
신의제석은 대야문제석 아니시랴.
네.
억만미륵은 팔만신선에 구만제 성님만이시리.
네.
해가 도다 일강제 석 아니시리 달이 도다 월강제 성님만이시랴.
그렇죠.
일강월강 양일강에 비치고와 다홍제 성님만이시리.
아유, 그러시죠.
오냐 오늘 내 제성님 수위에서 땅에 서린정성 하늘에 닿은 정성 그저 높이 받으실 때 그저 다 나라님 안전이 편안하고 그저 다 오늘 이 정성 들여서 구설 없고 입설 없고 그저 다 명 있고 짧은 명은 이어주고 긴 명은 서려다가 그저 다 자손들 잘되게 무량대복으로 점지하여 도와주시.
아유, 그러면요, 그러면요. 네. 아유, 그렇죠. 네, 그러면요, 그러면요. 그렇죠. 무량대복으로 점주해 주세요. 에!
어허구자.
예.
중천왕 아니시리 관음천왕 아니시리 벽골천왕 아니시랴 치장천왕 아니시리 정금산의 정해중상님 황금산의 황해중상님 아니시리 우리 중상님 위양주사 오시는 길에 바라시주를 하고 가실 적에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어떤 중상이
그러시죠. 예. 아. 제. 아.
내려왔나 어떤 중상이 나려왔나 정금산에 정해중상 황금산에는 왕해중상 우리 중상님 거동을 보소 바라시주를 나실 적에 백팔염주를 목에다 걸고 21개 단주는 손목에 걸고 발대장삼을 지니시고 바라시주를 나실 적에 어떤 바라를 발라오셨나 아들을 두시면 효자바라 따님을 두시면 열려바라 나라님 전에 충신바라 바라시주를 나실 적에 이 바라를 사가시면은 없는 자손은 점지하고 있는 자손은 수명장수 바라시주를 나왔구랴.
예. 아. 아. 좋아요. 잘해요. 아. 아. 제. 아. 말해요.
바라를 사요, 바라를 사요, 명 바라는 복 바라요. 바라를 사요, 바라를 사요, 명 바라는 복 바라요.
주야젠추로다 불사대성님 전주로다. 설명도 가사를 메고 떠날련다. 불사제성님 오시는 길에 은하수로 달해놨소. 은하수석에 쪼랜데 안개성풍에 서겨왔소. 불사님 날이신 자체를 인간이 몰라. 불사제성님 일광보살산이요 월광보살산이요 일광월광양 일광이 빛을 고아 다홍제서 부모자손 명산복산 대복산을 주옵소서.
주옵소서.
네, 받으세요. 아, 혹시 산 받고 싶으신 분들은 나오셔도 돼요. 예. 자손들 기도거리 있는 사람 분들은 나오셔서 받아가셔도 돼요.
자, 오늘 오신 우리 또 내빈 우리 불자 신도 여러분, 네, 명 받아가시고 자손들 번상 받아가실 분, 네, 나오세요.